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은 어떤 내용을 준비해 주셨나요?
네. 네, 여러분들 12띠가 있습니다.
네.
네, 사람에게는 12띠가 있는데요.
네.
이렇게 12띠에 따라서 본인의 각 띠에 따라서 본인과 맞는 사람이 있고요.
네.
맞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근데 맞지 않는 사람과 살면 이 금전도 잃고 건강도 잃고 목숨까지 잃을 수 있어요.
음, 네. 네. 음, 네.
근데 맞는 사람하고 살면 금전도 쌓이고 건강도 하고 행복도 하고, 우리가 이 띠 궁합을 최고로 여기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 띠에 대해서 참 중요시 하고요. 또 결혼을 하기 위해서는 이 궁합을 꼭 보셔야 된다는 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궁합이 중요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말하기 어려운 살부대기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 살부대기월은 뭐냐면요.
네.
만나는 상대에 따라서 살 수도 죽을 수도 있다. 이런 말인데요.
네.
물론 이제 남녀의 사주팔자를 다 봐야 되고요.
음, 네.
이렇게 대략적으로 이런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다라는 의미에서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네.
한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첫 번째로 쥐띠 남자분은요.
네.
1, 2월생 여자를 만나면 안 되십니다.
어,
네, 제가 아까 뭐라고 했냐면 만나는 상대에 따라서 살 수도 죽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네. 네.
네, 극한 표현을 되도록이면 쓰고 싶지 않은데 이게 제목 자체가 살부대기월이라는 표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을 잘못 만나면 이게 죽을 수도 있다.
네. 음,
집안도 망하고 죽을 수도 있다라는 말이기 때문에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쥐띠 남자는 1, 2월생 여자를 만나면 안 됩니다.
음, 네.
다음은 소띠 남자는요, 4월생 여자를 만나면 안 되십니다.
아, 네.
네. 그리고 다음은 범띠 남자는 7월생 여자를 만나면 안 되십니다.
네.
다음은 토끼띠 남자분은 12월생 여자분을 만나시면 안 됩니다.
네.
용띠 남자분들은 4월생 여자분들을 만나시면 안 되고요.
음,
뱀띠 남자분은 5월생 여자분들을 만나시면 안 되고요.
네.
또 말띠 남자들은 8월달 12월생 분들을 만나시면 안 되고요.
네.
양띠 남자분들은 6월달 7월생 분들을 만나시면 안 되고요.
네.
다음은 원숭이띠 남자분들도 6월생, 7월생 분들을 만나시면 안 되고요.
음,
다음은 닭띠 남자분들은요, 8월생 여자분들을 만나시면 안 되고요.
네.
개띠 남자분들은요, 12월생 여자분들을 만나시면 안 되고요. 돼지띠 남자분들은요, 7월생, 8월생 여자분들을 만나시면 안 됩니다. 네, 이게 단지 이렇게 띠로 봤을 때 우리가 알기 쉽게 대략적으로나마 참고를 하시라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네. 네.
본인들의 사주팔자가 있잖아요. 생년월일시 그리고 연월일시에 또 천간지지가 있어서 사주팔자로 되는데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려면 사주팔자를 꼭 참고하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궁합을 꼭 보셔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일륜지 대사라고 했습니다.
음,
결혼을 하려면 평생의 배우자를, 내가 평생 배우자를 찾는 일이기 때문에 중요한 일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꼭 결혼을 하고 싶다면 이렇게 사주팔자를 꼭 참고를 하셔서 궁합을 꼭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만약에 이렇게 안 맞는 분들끼리 만났는데 그래도 결혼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또 방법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죽으라는 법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방법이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한번 문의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선생님.
네.
살부대기월 낯선 제목인데요.
네. 네.
또 이런 내용을 알아보니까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네. 네.
네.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한번 좋은 짝 찾으셔서 백년해로 행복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네. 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